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 차 경찰 공무원 시험이 드디어 연기가 됐어요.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연기가 됐는데, 음, 오늘은 일정이랑 그 나머지 공부를 해야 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점, 그리고 그동안의 필기시험 커트라인, 그 합격선에 대해서 경쟁률이랑 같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다들 뭐 지금 소식은 들으셨죠? 어, 원래 사월 사일 날 필기시험을 봐야 되는 입장인데 지금 한 한 달 정도 남긴 상황에서 전격 오월 이후로 연기가 됐어요. 언제 볼지에 대한 거는 좀 조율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오월이 본다고 하면 음, 오월 중에서도 아마 중순 말 요 정도까지 밀리지 않을까, 뭐 물론 예상이지만 좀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더 중요한 게 이번 이천이십 년에는 사실 그 인원 자체가 작년에 비해서 또 재작년에 비해서 사실 좀 많이 채용되는 되게 좋은 찬스예요, 올해가. 그런데 이렇게 밀리는 변수가 생기는 바람에, 어, 이 합격자 발표가 칠월 삼일 날 원래 나면 사실 그 필기시험을 보는 시간대가 별로 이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잖아요. 근데 이게 더 늘어나니까 아마 팔월 중에 필기 그 최종 합격자 발표가 날 텐데, 과연 이 필기시험 바로 시험을 볼 수가 있을지, 일 차는 시험 삼아 보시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음, 정말 열심히 하신 분들은 필기 합격 이후에 그 최종 합격까지 쭉 체력시험이랑 면접시험까지 최대한 그 열심히 하시거든요. 그리고 그럼에도 떨어지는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 중에서 다시 그 필기시험을 좀 같이 봐야 되는 부분이 좀 부담으로 작용될 것 같아요. 음, 일단 지금은 일 차 기준이니까 이번 일 차를 목표로 최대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번 한 달 정도 연기가 된 기간 동안에 최대한 마무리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살펴볼 내용은 경찰 공무원 시험이 이제 이 고교 과목은 다 폐지가 되죠. 경찰 영어, 경찰 한국사가 사실 같이 폐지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대체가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영어는 오백오십 점, 그리고 한국사는 그 순경 기준이에요. 한 삼 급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가지를 획득하는 데는 크게 부담이 없으실 거로 좀 생각이 되거든요. 그 중에서 영어는 지금 삼 년 정도의 유효기간을 줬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 응시를 하려면 작년에 봤던 점수도 다 포함이 돼서 인정이 된다. 그리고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재작년에 가지고 계셨던 그런 성적까지도 인정이 된다 라는 부분 체크를 하시고, 미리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시험 준비를 하신 분들이라면 미리 자격증을 취득해 두시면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 중에서 영어 부분은 오백오십 점이라고 하면 사실 그 칠백 점 기준으로 보통 볼 줄 알았는데, 지금 군무원 같은 경우에는 레벨 그 삼십이일 거예요, 지텔프가. 그래서 아마 아, 영어도 경찰 공부하시는 분들, 그 경시생들 대다수가 다시 이 지텔프를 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개편안을 살펴볼까요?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거거든요. 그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지금 영어랑 한국사 두 개가 필수고 나머지 형법, 형소법, 경찰학 이 거의 대부분 요 다섯 개 과목을 많이 보는데, 지금 이 과목으로 공부를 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음, 이천이십일 년 일 차 시험을 보면은 더 압박감이 크실 거예요. 만약에 이천이십일 년 이 차 그 경찰 시험에 합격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영어는 토익이나 뭐 지텔프를 다시 따셔야 될 거고, 한능검 필요하실 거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요 헌법이라는 거를 공부를 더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큰 부담이라 또다시 공무원 준비를 하시는 그 기간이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번 이천이십일 년 이 차까지는 지금 현재 공부를 하시는 그 과목 기준으로는 그에 맞는 전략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금 요렇게 출제 비율까지 지금 발표가 됐거든요. 역시나 경찰학이랑 형사법이 지금 제일 비중이 많고, 헌법이 새로 지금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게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지금 경쟁률은 발표가 났죠. 총 이천팔백사십일 명을 지금 채용을 이번에 상반기에 일 차죠. 일 차에 한다고 했는데 응시인원이 역시나 오만 명 정도가 됐어요. 그 중에 공채가 사만 팔천 명 정도가 됐고, 경쟁률이 상당히 좀 낮은 편이에요. 이만큼 많이 뽑기 때문에 응시 인원은 그렇게 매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채용 인원이 이렇게 작년에 비해서 많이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 경쟁률이 사실 이 엄청나게 낮아지거든요. 근데 여경이 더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십 점 팔 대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부분은, 어, 정말 여경 준비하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이번에 매우 좋은 기회라는 거 좀 아시고 이번에 최대한 합격하실 수 있도록 지금 남은 필기시험 준비 기간 동안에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추가로 말씀드릴 거는 경시생 분들을 위해서 경쟁률이랑 그 커트라인이랑 이런 것들을 매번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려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 이십 년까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좀 잠깐 살펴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 년 일 차 이번 시험이죠. 천칠백팔십구 명 정도 채용을 하는 거는 예전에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거의 그만큼 채용했던 인원 자체가 남경 같은 경우에는 없어요. 어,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생긴 이 삼 차 시험 때문에 이 이천백육십 명이 갑자기 생긴 인원이라 좀 변수가 있었지만, 그 전에도 이만큼 채용을 하는 차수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 많이 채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특히 여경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 일 차 불과 이 년 전 음, 이백삼십 명밖에 안 뽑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뭐 백 대 일은 뭐 우습고 커트라인도 엄청나게 올라가시거든요. 근데 여경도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 삼 차를 제외하고는 지금 이 정도 규모로 지금 채용하는 음, 적이 거의 최근에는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어, 정말 꼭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삼 차 제외하고는 음, 경쟁률이 사실 제일 좀 이번에 일 차 때는 좀 낮은 편이에요. 오늘 좀 더 유의 깊게 보아야 될 것은 이번에 이천이십 년 지역별로의 경쟁률이죠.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여기 보시면 거-, 이 빨간색으로 표기된 지역의 뭐 인원이라든지 아니면 경쟁률이 그 이번에 지역 전체 중에서 가장 높다는 의미고, 파란색은 좀 낮다는 의미예요. 예를 들면 서울이 이번에 제일 많이 뽑았죠. 사백사십칠 명을 서울청이 뽑았는데 여경도 마찬가지로 이백육 명인데 응시인원도 제일 많았죠. 당연히 그렇게 많았다는 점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많이 뽑았던 남경의 기준으로 보면 서울이랑 경기 남부가 지금 제일 많이 뽑았고 제주가 제일 적게 뽑았어요. 그리고 응시도 마찬가지로 서울, 부산, 그리고 경기 남부 여기 제일 많이 뽑았고 제일 제주도가 적었어요. 그래서 여기 봐도 경쟁률이 낮은 곳은 경기 북부, 제일 높은 곳은 경남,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요 옆에 있는 표는 커트라인, 그러니까 필기 합-, 합격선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보면은 요 삼백사십 점이 넘는 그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기를 해드린 거고, 삼백이십이 안 넘었던 그 경기 북부 같은 이런 곳에는 제가 이렇게 표기를 해드린 거예요. 심지어 제주는 삼백 점 정도 해서 좀만 더 낮았으면은, 어, 작년 일 차는 어, 이백 대가 됐겠죠. 이 차에도 마찬가지로 대구 지역이 제일 높았고 강원 지역이랑 그리고 제주 지역이 제일 낮았다. 물론 경북이 여기도 제일 높았죠. 삼백오십이 넘는 곳들은 그때 시험 보시는 분들의 실력이 엄청 대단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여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 이렇게 표기를 해드렸어요. 제주가 사실 제일 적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일 낮았다고 해서 올해 제일 낮게 또 나타날 수 있느냐? 이거는 대부분 지원하시는 분들의 실력대나 시험의 난이도나 이런 것들의 변수가 좀 있기 때문에 작년에 제일 높았다고 해가지고 올해 제일 또다시 이 지역이 제일 높다, 무조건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는 꼭 피하셨으면 좋겠고 참고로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작년 이 차, 일 차 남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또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한번 살펴보세요. 특히 백 대 일 정도가 이렇게 넘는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일곱 명 수준 정도로 뽑는 그런 열 명 정도 내외 정도 뽑으면 거의 백 대 일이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년 지원하시는 그런 인원 자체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뭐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근데 거의 대부분이 좀 많이 몰리는 지역에는 더 많이 몰리고 적게 몰리는 지역은 좀 적게 몰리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년 그 티오에 따라서 유독 그 해가 적게 뽑는다고 하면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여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쭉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작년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이렇게 쭉 살펴보세요. 음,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곳이 사실 많이 없어요. 그 특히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삼 차가 급하게 생기는 바람에 지금 이렇게 되니까 잠깐 정지했다가 좀 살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십팔 년 세 번 채용한 거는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여기도 그 적게 뽑는 경우에는 이렇게 백 대 일 정도 치솟는 거는 뭐 일도 아니라는 점, 그렇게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제가 수없이 많은 경찰 영어 과락자 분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어, 특히 마지막 지금 납두고 절대 과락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좀 지금까지 안일하게 공부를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조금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매번 경찰 그 시험이 끝나고 나면 영어 점수가 사십 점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떨어졌어요. 영어만 한 사, 삼십오 점, 나머지는 팔십 점, 구십 점대인데 거의 합격선인데 영어가 안 돼서 떨어지는 분들이 매년 지금 수년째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영어 해설이나 이런 것들도 매번 정리를 해가지고 또 올려드리거든요. 음, 영어도 사실 뭐 재능 기부라는 생각으로 많이 이렇게 도움을 드려요. 그 면접 시험이나 자소서에 대한 부분도, 특히 사전조사서에 대한 부분도 많이 도움을 드리는데, 지금 만약에 경찰 영어 점수가 그냥 어떨 때는 사십 점, 어떨 때는 팔십 점 들쑥날쑥한 분들의 대다수가 독해가 안 되는 분들이 사실 많거든요. 그냥 단순히 그냥 쭉 읽어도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냥 감으로만 읽고 그 다음에, 어, 답을 고르는 그런 유형의 감독해 하는 분들은 변수가 늘 영어가 있어요. 특히 지금은 조정 점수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경찰 영어, 경찰 한국사가 중요한데, 특히 영어 점수에 따라서 그 당락이 결정이 되는 그런 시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 점수에 있어서 적어도 남경 같은 경우엔 그래도 칠십 점, 여경은 당연히 팔십 점 이상 정도는 노리셔야 그래도 안정권으로 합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삼법에 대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물론 다 과목이 중요는 한데 이천이십이 년 되기 전까지는 어, 어쩔 수 없이 영어가 필기 합격을 가른다라고 봐도 무방하니까 가능하면 지금 한 달이 늘어났잖아요. 한 달 이상. 그러니까 영어 쪽에 더 포커스 맞춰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독해가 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이거를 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표가 있거든요. 어차피 이번에 또 다시 일 차 시험을 보게 되면 또 영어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과정도 개설을 할 건데, 음, 그런 분들한테 계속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는 그 해설지가 따로 있어요. 과락자분들 전용 이런 해설지를 앞으로도 계속 배포를 해드릴 건데, 혹여 이천십구 년 이 차 경찰 영어 시험이 있어서 풀어보셨는데 이 해설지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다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만약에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아, 요 해설지는 따로 드릴 테니까 최대한 영어 무시하지 마시고 그냥 영어 좀만 잘하면 나오겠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최대한 연기가 된 한 달 기간 동안에 경찰 영어에 있어서 최대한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기출 문제만 돌리거나 기출 어휘만 돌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경찰 영어는 중등 영어 단어 그리고 수능 영어 단어, 예, 이렇게 이 부분을 암기를 하시고 독해 쪽에 공부를 하시는 게 더 맞지, 어려운 단어, 특히 동의어 맞추려고 엄청 어려운 단어를 매번 돌리고 하는 것보다는 남은 시간 동안에 독해력을 기를 수 있는 방향으로 공부를 하셔야만 더 안정적인 점수가 나온다는 점. 그리고 혹여 지금 뭐를 외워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어 점수가 평균 점수로 본인이 객관적으로 평가를 했을 때 오십 점 미만이다라고 하시게 되면 거의 중학교 단어, 고등학교 단어, 단어 암기가 먼저세요. 절대 독해를 많이 한다고 점수가 올라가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 만약에 단어와 들이 필요하신다고 하면은 중등 단어, 고등 단어, 그 표지어가 있으니까 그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거 있죠? 요 자료가 필요하시는 분들, 또 영어 못 하시는 분들께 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이상 오늘 그, 그동안의 커트라인이랑 경쟁률들, 그 경찰 시험에 있는 순경 기준으로 좀 살펴봤으니까 요 부분 참고를 하셔서 마무리 잘 하시고 이번에 꼭 합격을 하셔서 이번에 면접 보실 때 경찰 필기 합격하시는 분들 있죠. 어차피 저를 만나게 될 거예요. 그 면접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어, 사전조사서 쓰는 법이랑 어떻게 그거를 발표를 하는지랑, 많은 경찰 기출 면접 질문들에 있어서 기존의 합격생들의 답변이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 나의 답변으로 이 면접에 대한 모든 답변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제가 인강으로도 그리고 따로 그 오프 과정으로도 소수 정예를 해가지고 또 모아서 이렇게 합격을 또 시켜 드릴 거니까 꼭 필기시험 잘 보시고 필기 합격생으로 나중에 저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참고해 보시고 또 경찰 시험에 관련된 중요한 사항이 있다고 하면은 또 찍어가지고 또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열심히 그런 필기 공부 열심히 하세요.